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어떤 종류의 환난을 당하더라도 우리는 언제나 그 환난의 목적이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의 삶을 멸시하도록 연단하고 그럼으로써 장래의 삶을 갈망하도록 자극하는 것임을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본성적으로 이 세상에 대한 노예적인 사랑에 얼마나 강하게 매어 있는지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 과도하게 집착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다시 부르고 우리의 무기력함을 떨쳐내기 위한 가장 적합한 근거를 사용하십니다. 참으로 우리 모두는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늘의 영원한 생명을 갈망하고 목표로 삼은 이들로 기억되기를 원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어떤 면에서도 하등한 짐승보다 나을 것이 없음을 부끄럽게 여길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무덤을 초월하는 영생의 소망이 없다면 짐승들이 처한 조건도 우리보다 하등 못할 것이 없을 것입니다. 각 사람의 계획과 소망과 행동에 주의를 기울여 보면 당신은 그들 속에서 이 땅에 속한 것 외에는 아무것도 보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리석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부와 권세와 명예의 광채에 현혹되어 그 이상의 것을 보지 못합니다. 우리는 이 땅의 삶이 그 자체로는 불안하고 힘겨우며 여러 가지 면에서 비참하고 쉽게 말해 어느 모로 보나 불행하다는 점과 현세의 복으로 여겨지는 것들은 불확실하고 덧없으며 헛되고 온갖 악이 뒤섞인 더러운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때 십자가의 징계로 말미암아 합당한 유익을 얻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땅에서 구하고 소망해야 할 것이 오직 선한 싸움이며 면류관을 얻으려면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아야 한다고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이 땅의 삶을 경멸하는 법을 배우기 전에는 결코 진지하게 내세를 소망하고 사모할 만큼 높이 솟아오르지 않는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증오와 적대, 싸움과 불의에 대응하시기 위해 이러한 악한 일의 근원인 완악함을 책망하시며 성도들에게 절제되고 의로운 태도를 기르고 가능한 한 논쟁을 일으키는 데까지는 나아가지 않도록, 그래서 그러한 의로운 행동을 통해 스스로 평화롭고 친밀한 관계를 얻도록 명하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마땅한 정도만큼 온유하다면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어떤 종류의 논쟁도 일어나지 않고 당연히 사람들도 결코 욕설이나 논쟁을 하지 않을 것으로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때때로 논쟁이 일어나지 않을 가능성은 거의 없으므로 그리스도께서는 논쟁을 즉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지적하십니다. 그것은 곧 우리의 욕심을 억제하고 고집불통으로 우리의 권리만을 추구하기보다는 차라리 우리가 손해를 보는 쪽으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이 세상에서는 하나님이 그 종들에게 약속하신 일을 거의 또는 전혀 이루어 주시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구약시대의 거룩한 조상들도 알고 있었고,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성소에 마음을 두었습니다. 그곳에는 그림자와 같은 현세의 삶 속에서는 보이지 않는 복이 그들을 위해 간직되어 있었습니다. 이 성소는 곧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대였고 그들은 그것을 믿음으로 이해하는 데 만족했습니다. 그들은 이러한 확신에 고무되어 세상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될 때가 반드시 올 것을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이 사실은 다음과 같은 표현을 통해 입증됩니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여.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음이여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이 시편의 기자는 그보다 조금 앞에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이다. 하늘나라가 임하여 이 세상의 현재 모습이 완전히 바뀌지 않는다면 어디서 이러한 의인의 영광과 아름다움을 볼 수 있겠는가? 그들은 눈을 들어 영원한 세상을 바라보며 현세의 일시적인 고난과 불행을 가볍게 여기고 확신에 찬 어조로 이렇게 외쳤다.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들의 날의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세상 가운데 생명의 상속자가 되도록 택함받기에 합당하다고 여기시는 이들을 택하시며 이러한 구별은 사람의 공로에 따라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의존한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선택의 원인이 인간 안에 있다고 믿는 이들은 믿음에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이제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에게 주신 바 된 이들이 아버지께 속해 있다고 명백히 선언하십니다. 그들은 믿도록 주신 바 되었고 그 믿음은 이러한 넘겨주시는 행위에서 비롯되었음이 분명합니다. 믿음의 기원이 이러한 넘겨주시는 행위라면, 그리고 선택이 순서 및 시간상 믿음에 선행한다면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이들은 값없는 은혜로 선택되었다고 인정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리스도께서는 택함받은 자들을 위해서만 죄값을 치르심으로 우리는 그리스도가 성부에게 우리의 구원을 위해 간구하시기를 원한다면 선택의 교리를 믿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신자의 마음에서 선택에 대한 지식을 제거하려 애쓰는 사람들은 신자들에게 심각한 해를 끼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은 신자들에게서 하나님의 아들의 간구와 중보를 박탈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또한 선택을 구실 삼아 나태에 빠지는 이들의 어리석음을 폭로하는 역할도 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 자극받아 그리스도께서 본을 보이시며 우리에게 가르치신 대로 기도에 더욱 열심을 내야 합니다.